아, 제가 탐켄치 1등인 것도 맞아요. 근데 중요한 거 뭐냐, 저는 탐켄치를 추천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지금 탐켄치 야 쓰레기 중에 쓰레기라 에바야. 나는 이미 늦었어. 나는 이제 이 똥을 뭐랄까 그냥 똥인 걸 알고 피하는 타이밍을 늦어버려가지고 나는 이제 똥포 아저씨야 그냥. 나는 약간 이 사람이지. <laughs> 나는 똥포 아저씨지 이제. 아, 우리 팀 정글 제드야. 너무 싫어 진짜. 그냥 너무 잘생겼어. 어? 환장한다 진짜. 아, 좋다 참. 그거 그렇게 가야겠다 이거. 아, 진짜 너무 좋다. 너무 잘생겼다 제드야. 야, W 진짜 참 빨리 찍는다.
누구? 세상은 한 줄기 강. 내가 그 강의 왕이다.
뼈방패야 자식아 어차피. 와, 야 워윅 상대로 CS 2개 챙겼어. 개이득인데? 절대 워윅 상대로 딜교환을 하지 마. 그리고 CS를 먹으려고 하지도 마. 경험치만 먹어도 감지덕지야 그냥. 그러니까 워윅이라는 챔피언은 어차피 이 유지력 자체가 그냥 쌍 괴물이기 때문에 뭘 안 하려고 하는 게 좋아요 얘는. 오, 광빈아 그만! 잘생긴 광빈이 그만! 야 광빈아, 너가 여기서 깝치다가 제드한테 W 찍고 너가 정글리 망쳐놓고 너가 수고링하면 어떡해. 아니 우리 광빈이 진짜 잘생겼을 것 같다 이거.
심이 고이는 향기.
나 오늘부터 팀원한테 원색적인 욕을 안 하기로 했어. 그냥 엔간하면은. 오, 플래시 쓸! 아, 나 플래시가 아니었어! <laughs>
피가 살아있는 맛. 예술이지.
아, 이거 가지고 망하면 큰일 나는데 나? W로 잘 피해라. 왜 안 써? 오, 야미! 아, 막아야 돼! 막아야 돼! 야! 아, 이 개자식아! 야! 아, 아마테라스! 아, 우마이! 야, 개새끼야! 너가 궁극기를 막아야 내가 궁극기로 카운터 쳐주지, 이 자식아.
이놈 새끼, 이놈 새끼 그냥. 이놈 자식 그냥. <laughs> 아, 나 근데 저마 돌아야 킬각이 나올 것 같은데? 아! 아! 도파관 존나 못하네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존나 못해서 할 말이 없어. <laughs> 아니 근데 애 잘한다. 이거 뭐 듀오하는 것 같아 애들. 저 빡겜하는 거 보고 싶다고요? 저 지금 빡겜 중인데? <laughs> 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지금 내가 빡겜한다고 달라질 게 없는 게 정글이 <laughs> 일단 초반부터 개망하고 멘탈까지 다 터지고 시작한 게임이라.
할 시간이다.
열심히. 아! 그만해 개새끼들아! 살 수 있지 않을까? 살 수 있지 않을까? 살 수 있지 않을까? 살 수 있지 않을까? 아! 우리 잘생긴 광빈이가 아이고 잘한다 우리 광빈이.
벗어나.
아니 이거만 키면 그냥 무서워 죽겠어. 브랜드 왔냐? 아니네.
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.
잘생긴 맷맷이!
없다.
후! 넌 브랜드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 자식아. 템트리 왜 이렇게 가냐면 워윅이 스킬 개수가 AP인데 템을 그 뭐냐 모란검 가는 AD 트리를 타가지고 덤불조끼로 일단 방어력 챙겨주면서 AP 방어로 또 공원 강의로 챙겨주고 딜이랑 라인 클리어까지 챙겨주는 일석삼조의 템트리랍니다.
어설픈 요리 용납할 수 없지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생긴 광빈이가 워윅을!
제압되어
아 너무 잘생겼어 광빈아. 진짜 팬이에요. 광빈님 팬이에요.
색다른 맛인데.
후! 퓨!
적을 처치.
브랜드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
이 몸은 끄떡없다. 학살 중입니다. 최고의 양념이지. 역겹군.
으아!
간지럽구나.
후! 수!
마무리.
얘 탐켄치 형이야!
내가 그 강의 왕이다.
top에 누가 다 죽인다고. 오 좋은데?
아, 나 죽어. 너 아까 궁 쐈잖아 이 자식아. <laughs>
Quadra kill.
아니 잘생긴 광빈이 아까 원딜이랑 싸웠는데 원딜이 그냥 캐리 중.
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.
어 뭐야, 얘네 궁 안 쓰네? 왜 나야! 왜 나냐고 이 자식아. 나를 믿어? 카이사야? 어, 못 믿는구나. 그래. <laughs> 든든. 근데 모함이지? 어그로는 좀 잘 끌어주고 있긴 한데. 카이사 히히 발사! 카이사 히히 발사! 히히히히헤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들아 끝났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 카이사야 못했으면 그거 하지도 않아. 너가 제일 잘했으니까 그냥 한 거야. 아유 좋다.